너, 너 왜 해윤스럽게 광고를 해놓고 너 왜 영상은 안 올리니? 얘 되게 웃겨.
어, 맞아. 맞아.
어, 어.
약속했잖아, 방송에서.
너 왜 그때 너 해윤스럽게 많이 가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이래놓고는 어, 올릴게요.
음. 이번 주에 제가 꼭 하나 올리겠습니다 했는데.
그래서 제가 다시 나온 거죠. 다시 광고라고 다시 마음을 새롭게 다잡고 정말 이번에는 <laughs> 정말 올리겠다.
음,
내가 말하는 것만 다 지켰어도 역사를 새로 썼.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거지.
말을 하지 마, 그럼.
<laughs>
말 좀 줄여봐.
할 땐 진심인데 좀 각오는 되게.
그러면 이유는 뭐니? 그렇게 아, 할 땐 진심인데 왜 뒤가 안 나와? 아, 지금 야단치는 거 아니고요.
제가 되게 게을러서 뒷심이 없어서.
게을러? 게을러요?
그럼요.
근데 이 중에 본인이 부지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을걸?
맞아. 나도 게으른데?
어, 저도 되게 게을러요.
음, 음,
저도 엄청 게을러요. 어.
아, 저는 진짜 그게 되게 있는 것 같아요. 저의 단점이고 고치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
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약속이 잡히고 막 이렇게 하면은 꾸역꾸역 움직이는데 완전 나 혼자서 잡는 스케줄을 너무 잘 이행을 못해요.
아, 아, 그러면 나 그건 물어보고 싶어.
음, 네.
니들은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 학원을 다녀야지 공부하는 스타일이었어?
음,
아닌데.
음, 그렇진 않은데?
그러면은 혼자 공부하는 방법을 터득했어?
음, 못했던 것 같아요.
아니, 저기 지희야 너무 해맑게 <laughs> 그 공부 못한 티가 나잖니 그럼.
저는
예, 지희는 공부를 잘했다가 뒤늦게 못하게 된 케이스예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저 제가 왜 그 양치기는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이제 중학생
음,
음,
때도 독서실에서 거의 뭐 살다시피 했고 새벽까지 공부하고.
음, 음,
근데 나중에 이제 학원 선생님, 원장 선생님한테 따로 들은 얘기가 약간 공부 방법이 조금 잘못된 것 같다.
음. <laughs> 왜, 왜?
진짜 열심히는 하는데 중학생 때까지는 잘했다니까요.
성적이 안 나와? 응.
근데 중학생 때 이 정도는 괜찮은데 나중에 진학을 하면 이렇게 너가 소화를 다 할 수 없을 거다. 과목도 늘어나고.
어, 과목이 많이 많아지니까.
음,
근데 그리고 나서 방법을 알려주진 않으시더라고요.
아, 방법이 잘못됐다고 하면 그 다음에
음,
그치, 그치.
방법을 알려주셔야 되는데 왜 잘못됐다 에서 끝나서 아니다.
음, 이것만 아니다. 어, 이건 아니다.
그럼 아니 그러면 대, 대안을 제시 안 해주셨어?
아, 그럼 저는 이제, 아, 네, 그럼 저는, 아, 네. <laughs> 그렇게 그냥 다시 재공부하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러면 혜윤이 너는?
저는 공부 방법은 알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좋아하는
근데 어,
음,
과목은 되게 열심히 했고, 그게 거의, 거의
잘 나왔고 성, 어, 응,
음.
성적을, 그리고 약간 벼락치기 해도 하루 해서 뭐 만점 맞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맘먹으면 했는데, 마음을 먹는 게 주변에 유혹에 되게 잘 흔들리는
응, 응, 응. 어떤 유혹? 아니, 그러니까 학생 때 흔들리는 유혹이 사실 많지 않잖아. 어떤 유혹?
잠의 유혹,
아,
아, 아,
텔레비전의 유혹, 그리고 친구들의 유혹 같은.
음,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진학을 그냥 평범한 저희 어차피 뺑뺑이기도 했거든요.
음,
평준화 됐으니까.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갔는데 그냥
음.
음,
진짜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 있는 대로 더 갔었으면 낫지 않았을까?
아, 분위기에 잘 휩쓸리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어, 특히 같이 친구들이 놀자고 하면은 아니야, 나 이걸 잘 못하고 거의
아, 어.
아,
그래! 이렇게 그
네가 놀자고 하진 않았고?
그랬을 것 같아.
저는 좀 자는 많이 잤던 잠이 좀 많았던.
아, 잠이 많았다. 어.
그러니까 좋아 좋아하는 과목 제가 국어 같은 건 진짜 좋아했거든요.
음,
음,
그럼 국어는 제가 고등학교 때 어떻게까지 했었냐면 그때 그 교과서 시험 기간에 나오는 그 교과서 지문들이
음, 음,
음,
있잖아요. 그럼 그 지문을 다른 문제집 있는 데 있는 걸 다 풀고 그, 포- 그 관련된 지문과 관련된 문제를 더 풀고 싶은 게 없으니까
음,
음,
어떻게 하다가 공무원? 구급 공무원 교재를 다 찾았어요. 근데 거기는 되게 그 지문들이 많잖아요.
어,
그래서 그것만 또 찾아서 풀고 막 이랬었거든요.
음,
근데 구급 공무원 일 급인가 구 급인가 그랬는데 그렇게 공무원 시험인데 엄청 어렵다고 느끼지 않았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막 아, 이게 이렇구나.
음,
이런 식으로 이 지문을 활용해서 문제도 나오는구나.
음,
이거를 내내 그거 풀고 막 그랬었는데,
음,
그렇게 열심히 했던 과목도 있었던 반면, 영어를 되게 싫어했어요.
음, 음,
음,
약간 영어는 좀 그 적용하는 이해가 되게 늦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음,
음,
그러니까 언어를 차라리 막 더 그쪽으로 했으면은 회화나 이쪽으로 했으면은 더 제 흥미를 느꼈을 텐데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문법을 배울 때 뭐 to부정사 뭐 이런 거 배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to부정사가 이건 줄 알겠어. 근데 이걸 실제 어떻게 적용시키는지 이 연결법을 명확하게 이해를 잘 못하는
음,
음,
상태에서 뭐 일형식, 이형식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다
음,
음,
배우니까 약간 좀 따로 배우는 느낌? 음.
음,
그 문법이랑 회화를 빨리 적용을 좀 못 시켰어요. 그래서
음,
음,
문법은 문법대로 죽어라 공부하고 학교에서 문법 시험 보는 건 사실상 그냥 구문을 외웠고요. 그
음.
음,
뭐가 맞고 틀리는지를 찾아내는 게 이 긴 문장에서 어떤 문법이 어떻게 나올 줄 알고 뭐가 틀린지를 체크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저한테는.
어, 착한 어려움, 음,
그래서 선배는 다 외웠잖아요. 그 영어 지문을.
나는,
저도 학, 교과서는 그게 되던데 수능은 그게 안 되니까
음,
음,
어려웠죠.
음, 그치. 수능은 안 되지.
음.
음,
아, 저는 사실 그런 걸 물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아이들이, 아, 저는 학원이나 과외를 안 한 케이스여서, 음, 그 학원을 안 가면은 공부를 못 한다는 얘기가 많이 들려와서 공부는 어차피 혼자 하는 건데 왜 그게 학원을 가야지 할 수 있는 거지라는 의구심이 좀 들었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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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제가 학원을 가본 적이 없다, 과외를 받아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음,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되게 드문, 자기가 본 사람 중에 유일한 사람이래요.
음, 음,
학원과 과외를 경험하지 않은. 근데 그래서 단점이 뭐냐면 제가 과외를 하기도 했고 제가 학원 강사를 하기도 했는데
음, 음, 음,
음,
약간 다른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니까 제 방식대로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약간 그런 면에서 저는 제가 스스로 느끼기에 아, 나는 과외나 학원 강사 타입이 아니다라는 걸 느꼈어요.
음,
아,
그러니까 그 왜 시험에 나오는 거 위주로 탁탁탁탁 찍어주는 걸 해야 되는데 제가 그런 쪽을 몰랐던 것 같아요, 잘.
음, 음,
음, 음, 음,
아.
음,
음.
그래서 몇 번 하다가 그냥 그 길로 안 가는 거죠?
그냥 알바로 했지 그걸 하고 싶어 하지도 않았어요.
음,
저는 적성에 안 맞았어요.
음, 음,
학원에서 애들이랑 얘기하고 이런 건 좋은데 제가 학원 가는 게 싫더라고요.
음,
음.
학원 가야 되는 게 싫더라고요. 제가 선생님인데 가는 게 싫더라고요.
그치. 음, 아, 그럴 수 있지.
저는 학원 강사 알바를 그
응,
음,
학교 다니면서 했던 알바 중엔 제일 오래 했는데,
응,
어,
네, 근데 그걸 하면서 저는 느꼈어요. 아, 내가 학교 다닐 때 저도 학원을 어쨌든 다니긴 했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안 다니면 공부가 안 된다라기보다도 일단 선행을 하니까
응,
음,
어, 수업 교과서에 그 교과 시간에 하는 거는 아는 내용을 배우는
음,
응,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좀 흥미가 많이 떨어지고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응,
음,
제가 대학생 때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아, 가르치면서 아, 내, 나를 가르쳤던 선생님들도 어떻게 생각해보면 뭐 교대 나오고
음,
응,
그렇게 긴 시간 학생들을 가르쳐봤던 학교 선생님들의 그 수업을 더 열심히 듣는 게 맞는데
응,
음,
응,
그 학생 때는 처음 배우는 걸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학원 수업에 더 열심히 했던 그 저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아, 그때 좀 잘못했던 것 같다.
응.
그때 나를 가르쳤던 사람이 막 지금의 저처럼 대학생이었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기에 왜 더 그렇게 열심히였을까?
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었어요.
음,
저는 철저하게 공교육을 신뢰하고 철저하게
음.
음,
공교육만으로 공부한 케이스로서, 예.
음,
왜 뒤늦게 그걸 깨달았니?
근데 선생님, 아, 그, 그 선생님.
<laughs>
근데 선배 때는 평준화였어요? 아니면 평준화?
평준화. 음.
음,
근데 솔직히 진짜로, 어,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요? 좀 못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있긴 했어요.
맞아.
근데 그거에 상관없이 내가 공부할 양을 그냥 내가 하면 되는 거잖아.
음, 근데 요즘에는 또 고등학생들이
음,
음,
이비에스를 <laughs> 꼭 봐야 되는 케이스가 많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학교 수업은 또 따로 듣고 이비에스에서 출제되는 비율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비에스 강의는 또 따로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선배는 선생님이 굳이 없어도 교과서만 보고도 이해가 되는
음,
음,
음, 음,
똑똑한 학생이었지만 선생님의 설명과 이야기로 이해를 할 수 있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
음,
특히나 수학 같은 경우에는 저도 설명 안 듣고 교과서만 보면은 바로 이해할 수 없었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이제 그런 것들을 잘 가르쳐 주는 선생님이 있고
그렇지. 그런
음,
아닌 선생님이 있으니까.
걸 잘 가르쳐. 그치. 그런 걸 잘 가르쳐 주는 선생님, 그 복불복이긴 하네요.
음,
네.
그쵸, 그쵸.
응.
음.
복불복이긴 하네요.
학원은 학교 수업의 보조 역할을 해야 하는데 학교를 앞질러 가니 문제가 아닌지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학원비가 너무 비싸요.
음.
그리고 이게 단과 수업을 듣다 보면은 음, 과목별로 들으면 예를 들어 또 이과생이잖아요.
그래, 학원비가 너무 비싸. 응.
그러면 과학이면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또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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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과 수업을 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근데 학원 수업을 들으면 희한하게 그 성적이 또 좋아지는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안 들을 수가 없는 거지.
아,
약간
음,
근데 진 자신감?
자신감 같아.
음, 그런 것도 있지.
알잖아요.